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우리의 옛 이야기로 만나볼 수 있는 시간 책벗 인생입니다. 살인을 면하게 해준 네 마디의 싯구, 짧은 글귀가 있습니다. 과연 무엇인지 지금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전국의 장을 떠돌며 장사를 하는 덕배라는 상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장사를 하며 지내다가 연말이 되어 명절에 맞춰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아내를 위한 선물을 사려고 시장 여기저기를 기웃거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시장 한켠에 한 귀퉁이를 차지하고 있는 노스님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개어를 팝니다 라는 글귀를 내걸고 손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개어는 불교에 관한 교훈을 담은 싯구를 말하는 것으로 덕배는 처음 들어보는 말이라 호기심이 생겨 스님에게로 다가가 물었습니다.
스님, 개어라는 것을 판다고 하시는데 값은 얼마나 하는지요? 원래는 한 수의 금 서른 냥은 받아야 하지만 보아하니 그대는 왠지 인연이 있는 사람 같아 내 딱 잘라서 열냥만 받겠소.
덕배는 속으로 스님의 말이 어이가 없어 기가 막힐 노릇이었습니다.
아이 참 스님도 아, 이 개어란 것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금 열냥이나 값을 매긴다 말씀이십니까?
덕배는 스님에게 이렇게 되물으면서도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사고 싶은 생각에 엉겹결에 이렇게 말하고 말았습니다.
좋습니다. 그 개어 내 하나 사지요. 스님, 개어 하나 주십시오.
그러자 스님은 덕배에게 달라는 개어는 안 주고 시를 한 수 읊어주는 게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세 걸음 걸으며 생각하고 뒤로 세 걸음 물러나 생각하라. 성인할 때는 이렇게 생각하여 노여움을 끄는 것이 화를 면하리라.
스님은 시를 다 읊고는 덕배를 보며 말했습니다.
몹시 화가 날 때는 방금 내가 읊은 시구를 잘 기억하여 그대로 말하시오.
스님의 말이 도무지 와닿지 않고 어처구니 없다고 생각한 덕배가 다시 물었습니다.
아이 참, 사람을 속여도 분수가 있지요. 아니 겨우 이 네 마디의 싯구가 금 열량짜리란 말이오. 하하하.
그러자 스님은 그저 웃음 지을 뿐이었습니다. 덕배는 왠지 내키지 않는 마음이 없진 않았으나 스님의 천진한 웃음에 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나이 많은 노스님이고 하니 불공한 셈으로 치고 금 열량을 지불하고 서둘러서 집으로 향했습니다. 가파르고 험한 산길을 넘어 덕배가 집에 도착했을 때에는 이미 깊은 밤이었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대문 밖에서 부인을 부를까 생각했으나 이미 잠들었을 터라 살며시 인기척도 내지 않고 부인이 거처하는 방 앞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마루 아래에 두 켤레의 신발이 나란히 놓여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것도 아내의 신발로 보여지는 여자 신발 한 켤레와 남자 것으로 보이는 고무신 한 켤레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문구멍으로 보니 이불을 푹 덮고 자는 아내의 머리가 어렴풋이 보였습니다.
이 염치 없는 나쁜 여편네 같으니라고 내가 집을 비운 사이에 이런 짓을 하고 살다니 내 절대 이것들을 용서하지 않겠다.
덕배는 순간 불같이 치밀어 오르는 화를 참을 수 없어 부엌으로 달려가 식칼을 집어들었습니다. 이불 속에서 정을 통하고 있는 두 사람을 죽일 참이었습니다. 그리고 덕배는 부엌과 연결된 방문을 열고 뛰쳐들어갔습니다. 칼을 들어 찌르려 할 때 낮에 시장에서 금 열량이나 주고 스님에게서 산 개어가 문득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스님이 일러준 대로 그 개어를 가만히 읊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세 걸음 걸으며 생각하고 뒤로 세 걸음 물러나 생각하라. 성인할 때는 이렇게 생각하여 노여움의 불을 끄는 것이 화를 면하리라. 앞으로 세 걸음 걸으며 생각하고 뒤로 세 걸음 물러나 생각하라. 성인할 때는 이렇게 생각하여 노여움의 불을 끄는 것이 화를 면하리라.
덕배가 이렇게 거칠고 가쁜 숨소리로 싯구를 수차례 외우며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자 그 소리에 놀란 아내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아이고 놀래라. 아니 여보, 언제 오셨어요? 아, 오셨으면 깨우지 않고요. 아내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그런 아내의 가증스런 모습에 분노가 더욱 치밀어 오른 덕배는 아내에게 칼을 들이대며 다그쳤습니다.
내 인연, 내 다 알고 있다. 함께 있는 놈은 웬 놈이지?
남편의 예상치 못한 돌발 행동에 아내는 떨면서 되물었습니다.
아, 여보, 왜 이러세요? 아니, 웬 놈이라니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 밖에 있는 신발은 뭐냐 그럼?
아이 참, 이는 오늘이 섣달 금음 아닙니까? 다른 집들은 가족들이 모여 즐겁게 보내는데 혼자 있자니 마음은 쓸쓸하고 당신이 너무 보고 싶은데 오지 않으니 할 수 없이 당신 신발이라도 꺼내놓고 외로움을 달래고 있는 중이었지요.
아내의 말에 덕배는 그만 들고 있던 칼을 내던졌습니다. 그리고 부인을 얼싸안고 덩실덩실 춤을 추며 말했습니다.
정말 값진 것이군. 참으로 값진 것이야. 백냥 천냥 아니 만냥이라도 아깝지 않아.
꼭 껴안은 두 사람의 눈에는 눈물이 줄줄 흘러내렸습니다. 이 이야기는 참을 인자 셋이면 살인도 피한다는 속담이 적합할 것입니다. 화가 나고 감정이 격할 때에는 한 걸음 물러서서 그럴만한 사정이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하지 않는다면 실수나 후회할 일은 줄일 수 있음을 우리는 이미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옛 선조들도 무엇보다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이 성공과 행복의 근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삶에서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 겪는 시련과 고난이 너무도 크기 때문일 것입니다. 인내는 쓰지만 열매는 달다라는 유명한 명언이 있듯 고된 삶을 인내하여 달달한 열매의 결실을 거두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책벗 인생이었습니다.